망했어. 아, 진짜 정신 터져가지고. 아, 진짜. 괜찮아요. 제가 여러분들을 봐서 기분이 좋은 걸 어떡해.
거짓말.
아, 진짜로. 왜냐면 사실 5시 공연 단짝 몇 명 안 오고 보긴 했는데 이게 기운이 있어요. 많이 오면은 에너지가 너무 겁나 좋아 막. 근데 만약에 한 3명 오면은
음,
아, 근데 막 오라고 강요한 거 아니고 그냥 <laughs> 세상에 장난 반, 진담 반. 근데 막 이게 에너지가 진짜 좀 오늘 5시가 좀 아쉬웠어. 둘 다 봤죠?
네.
5시, 8시.
네.
왜냐면 이게 다르죠, 에너지가 확실히.
네.
음,
5시랑 8시랑 달랐어. 봤죠, 봤죠?
네.
그쵸, 확실히 달랐죠.
호응이 다 달라가지고.
진짜 호응이 차이가 나요.
이게 호응이 난리 나면 겁나 신나는 거야.
네.
네, 여러분들 리액션 좋은 친구들 많이 데려오세요. 아! 막 이러는 친구들 있잖아요. 막 아! 아! 막 이런 친구들 많이 데려오세요. 나 혼자 지금 거의 한 원맨쇼 한 것 같아. 아무튼 여러분 호응 좋은 친구들 많이 이거 재밌다고 하죠, 다들?
재밌대, 재밌대. 저 이제 고등 친구 꼬시고 있어요.
재밌죠? 아, 진짜요?
네.
다행이다. 재밌어요?
네.
아, 진짜 다행이다. 뭐라고요? 또 보러 오신다고요? 네, 농담입니다. 너무 너무.